세 번째네요.
네.
이제 김동현이 두 번째 사이에 갔기 때문에
아, 선수가 지금 집중을 안 하고 있어요. 흑 선수. 어, 어디, 어디 둘 건지, 다음에 어디 둘 건지. 아, 좋습니다. 아, 삼, 삼 주세요, 삼. 아, 늦었어요. 어, 아, 흑이 유리합니다, 지금. 어, 삼, 삼을 만드세요, 먼저. 삼을 먼저 만드세요. 그렇죠. 사를 만드세요. 아, 잘 넣으세요. 그래서 그 다음, 그 다음 또 삼을 만드세요. 삼을, 삼을 만드세요.
어떡해요?
아, 잘 보세요. 아, 그렇죠.
아!
아, 삼입니다.
음... 아니, 저기요.
아, 막았습니다.
아,
아, 이거 흑 유리해요. 흑, 흑이 잘 되면 이깁니다. 야, 흑이 잘 되면 이깁니다. 아, 아, 사 뒀어요, 흑이. 사를 못 보고, 어, 봤습니다.
아까 전부터 보고 있었는데
삼을 만드세요, 삼을. 삼을 만드세요.
쌍, 쌍사 만드는 거 알죠?
음, 예, 압니다.
아! 알겠다. 바로 여기다. 응? 뭐야,
어, 아직은 아닙니다. 여유가 있어요.
네?
삼을 놨습니다. 사를 놓으세요.
일, 이, 끝 쓰고.
음, 사를 놓으세요. 아, 쌍삼이 됩니다. 이야, 삼을 막아야 됩니다. 아허, 어허, 그러면 졌습니다.
어?
거기, 거기다는 여기 지금 삼이 있습니다.
왜요? 왜요?
삼. 삼을 막아야 됩니다, 이거. 그렇죠.
아,
어, 네, 됐어요. 막았습니다. 또 막았습니다.
아 진짜 가, 잘 갔어요.
어휴, 잘, 잘 드세요. 잘, 지금 흙, 뭐, 거기, 거기, 어, 사예요, 사.
네?
사.
어, 여기 막혔잖아요.
아니, 아니지. 이렇게 사지. 하나, 둘, 셋, 네 개니까 여기다 막아야죠.
가. 저는 기술 깍두기.
여기다 막아야죠. 그렇죠. 야, 뭘, 뭘 이게?
다시 일, 이, 삼.
삼, 아, 이거 흑이 유리해요. 흑이 잘 되면 이깁니다. 이야, 흑이 잘 되면 이겨요. 이야, 어떻게 되는지 좀 보겠습니다.
오케이.
그렇죠. 아, 아, 여기 또 사, 여기다, 여기다 넣으면 사, 사삼입니다.
네?
여기다 넣으면 사삼입니다. 사. 졌어요.
왜요?
어, 여기 지금 네 개인데, 하나, 둘, 셋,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 아무데라도 여기다도 이기, 여기다도 이기고, 여기다도 이기는 건데.
반칙! 아니 이거 아니 이건 사삼도 반칙이지.
아니, 이제 사삼은 반칙 아니죠.
사삼 반칙 아니에요?
아, 지금 선수 못 보고 있어요, 지금 사삼을.
아우, 하지 마세요.
<laughs> 다 이겼는데 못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
어.